여기 침대 올라가야 되니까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이쪽에 달아달라고 그러더라고요.
아니, 아니, 그쪽.
네.
아, 일이 편한 대로 해야지.
아니, 편한 대로 한 게 아니라, 예, 예, 정확히 해야죠.
음, 일이 되게.
예. 안녕하십니까, 컨돌입니다. 이게 고객님 상담을 했는데요. 지금 어, 종합 선물 세트 구조예요. <laughs> 벽걸이 하나 달 건데 지금 이쪽에 달면 좀 편해요. 저희 설치, 설치 이쪽에 구멍을 뚫어서 이쪽에 달면 좀 편한데 이쪽에 달아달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이쪽에 계단이 있어서 올라갈 때 또 에어컨이 이쪽에 있으면 걸리적거리잖아요, 올라갈 때. 그래서 지금 이쪽에 달아달라고 그러는데 이쪽에 뭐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이게 여기 안에까지 보니까 한 칠십칠 정도 나와요. 칠십칠, 칠십팔. 근데 에어컨이 팔십이 센티미터거든요. 어차피 이 창틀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창틀 끝에다 최대한 붙인다 해도 지금 팔십사 센티미터 나오니까 이 센티미터 여유밖에 없어요. 한 이 정도 여유밖에 없는데, 어, 제 생각, 이제 제가 작업할 거는 여기 끝에다 붙여서 이렇게 에어컨을 설치할 거고요. 거의 여기는 뭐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떨어지겠죠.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어쨌든 이 끝에다 맞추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면이랑 여기랑 또 면이 두께가 틀려요. 수평하지 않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 문제를 좀 해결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또 석고예요. 석고니까, 어, 석고 뒤에까지 벽까지 타공을 해서 또 튼튼하게 달아드려야 되죠. 또 한 가지가 뭐냐면, 여기 타공을 할 때, 어, 기계 달고 바로 뒤쪽으로 타공을 해서 안 보이게 타공을 할 거예요. 배관이 안 보이게. 어, 배관이 안 보이게 타공하는데, 또 타공하면서 이 벽지를 보시면 이렇게 저희가 패드 대고 청소기로 빨면서 타공을 하잖아요. 그렇게 타공을 하면은 이 벽지는 백 퍼센트 이게 마찰력 때문에 이쪽으로 빨, 빨아들이는 마찰력 때문에 이쪽으로 이렇게 모양이 그대로 나와요. 그래서 그런 브이오씨가 되게 많거든요. 제가 첫 영상 올릴 때 이렇게 비늘이 가지고 폭이 안 나와서 이렇게 붙이는 경우도 있고요. 또 한 가지가 휴대용 분진 필터가 있는데요. 이 친구를 소개할까 합니다. 그래서 뭐 얘는 뭐 쓰기는 간단해요. 쓰는 건 간단하고 이렇게, 이렇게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양면 테이프에서 타공하고자 하는 위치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타공을 하면 되고요. 그러면 이렇게 좀 탈색이 돼서 이제 브이오씨 걸리는 걸 좀 방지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일단 시범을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자, 또 하나 해결해야 될 게 아까 여기 층이 틀리다고 했잖아요. 수평이 안 맞다고 그랬으니까. 어, 예전에 제가 몰딩을 살려라 그런 영상에 보시면 구 밀리미터 파이프 이렇게 해서 좀 한 영상이 있거든요. 구 밀리미터 동파이프로 좀 띄워서. 여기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지금 제가 생각했는 게 저 있는 걸로 최대한 맞춰서 해야 되니까, 어, 앵글 조립하다 보면은 우리 저 이게 너트가 이렇게 있어요. 너트가 있는데 음, 이 너트로 작업할까 해요. 그 높이가 조금 차이는 있는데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작업할 거고, 그 다음에 저기 이제 석고 부분을 해결할 부분은 이제 빼빼로라고 그러죠. 빼빼로 빼빼로라고 해서 이제 깊이 뚫어서 이제 안에까지 해서 이제 처지지 않게 이제 이렇게 작업을 할 겁니다. 한 번씩. 그 다음 또 하나 포인트가 뭐냐면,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타공 위치를 잡는 건데요. 이거 연결 부위이기 때문에 여기 뭐 이쪽도 가능하고요, 이쪽도 가능해요. 여기 공간도 가능하고. 그래서 이제 타공을 어느 쪽에 할 건지 먼저 정하시고 거기에 맞춰서 이제 타공 위치에 맞춰서 이제 타공을 해야 되는데, 항상 백판을 놓고 하신 게 편해요. 그냥 하면은 불-, 불편하니까. 그래서 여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유가 한 일 점 오, 이 센티미터 밖에 없어요. 그래서 좀 정확하게 타공을 해야 되니까. 음, 저는 이제 우측으로 뺄 거거든요. 무루스랑 그래서 우측으로 빼야지 좀 배관이 깔끔하게 나오니까. 그래서 이쪽에서 이 정도 부위에 여기 무루스 있잖아요. 무루스 부위에 타공을 할 거예요. 그러면, 어, 전체적으로 에어컨 길이에서는 한 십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 백판은 전체 길이에서 뭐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이렇게 이걸 일단 예상을 하시고, 그래서 여기 보면 무루스가 이쪽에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이제 휘어주면 되는데, 헤이실 때는 여기 스프링 안에 들어 있으니까 그냥 해도 되고요. 아니면 예, 이게 구 밀리미터 스프링을 넣고 딱 잡으시고 여기를 이렇게 들어갈 거잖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무루스가 이렇게 가야지 바로 이제 빠져나갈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이런 식으로 잡아놓고 타공 위치를 잡으면 좀 편해요. 그래서 이 위치를 한번 잡아볼게요. 십, 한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에서 아까 말씀드린 십이 센티미터 이 정도 해서 잡으면 되겠네요. 그래서 자, 높이는 한 삼 센티미터 나오죠? 높이 한번 먼저 볼까요? 여기다 걸고 이십 센티미터 조금 더 내려가겠죠? 이 정도 높이.
끝에다 붙이고 여기가 센터가 되네요. 여기서 이렇게 뚫어야 돼요. 이렇게 윗선이니까 이런 식으로 타공을 해야 돼요. 이게 같은 검정색이었고 잘 보일랑가 모르겠네. 자, 이렇게 붙여서 타공하면 되는데요. 이제 이제 주의사항이 있어요. 근데 가끔 이렇게 하다가 여기 봉지에 걸려버리면 애가 저희가 저희 편으로 폭탄 터진다고 그러거든요. 이 잘못하면 이게 뺄 때 조심하지 않으면 이게 비닐봉지가 이게 터져버려 가지고 이제 해, 같이 코어랑 회전해서 여기 다 먼지가 엄청 쌓이겠죠. 그 점은 좀 주의하셔야 돼요. 한번 타공 한번 해보겠습니다. 타공을 다 했는데요. 보시면 네, 이렇게 해서 딱 처리하시면 돼요. 잘 보여? 네. 네. 타공 잘 됐죠? 어, 이게 벽지 색깔 안 빠지고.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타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제가 왜 너트를 선택했냐면요. 옛날 이게 지금 석고다 보니까 옛날처럼 파이프로 하면은 이게 딸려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이제 고정을 할 때. 근데 이렇게 이게 면이 넓잖아요. 그래서 석고여도 이렇게, 이렇게 지탱이 되기 때문에 제가 이걸로 선택한 거예요. 석고가 두 장이면 괜찮은데 한 장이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어떻게 여건에 따라서 자기가 나름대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고, 이제 백판 한번 걸어 볼게요. 일단 하나 걸어 놓고, 네, 이런 식으로 고정하면 될 것 같고요. 네, 수평도 네, 잘 맞네요. 자, 이거 참고적으로 이거 빼빼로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거 드릴로 이렇게 고정하는 게 아니라 이게 펀치예요. 펀치로 해서 이만큼 이게 펀치로 땅땅땅땅 때려서 이제 고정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풀 때 이렇게 해야죠. 왜냐면 머리가 되게 약하잖아요. 고정할 때 다 마모돼 가지고 풀 때 못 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좀 잘 사용하셔야 돼요. 그래서 뭐 때리면서 이거 다 을스러질 정도로 때리면 안 되겠죠.
네, 지금 설치는 다 끝났고요. 어, 여기 손이 많이 갔어요. 손이 되게 생각할 것도 많고, 뭐 어쨌든 뭐 고객님이 원하는 위치에 좀 기능적으로 이상이 없으면 최대한 맞춰서 달아드리려고 하니까, 여기는 뭐 약간 어중간하죠. 이쪽에 달아도 그리고 쓰시기에 또 불편하고 그래서 어쨌든 이쪽으로 원하셔가지고 일단 설치를 해드렸고요. 항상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컨돌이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항상 부탁드리고요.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